안녕하세요. 커다산 유아숲의 다람쥐 선생님이에요. 자, 친구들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 그래서 집에서 웅크리고 있지만 말고 다리가 튼튼해지는 오늘은 바보제기차기 놀이를 할 건데요. 먼저 제기를 만들어 봐야 되겠죠. 자, 먼저 만들 때는 간단하게 집에 뭐 과자 봉지도 되고요. 이런 비닐봉투 두 장, 그 다음에 만들 수 있는 가위, 무게 중심을 잡아주는 동전이나 돌멩이 같은 거 묶어줄 수 있는 고무줄 있으면 돼요. 그리고 바보제기의 비밀, 자, 막대기와 끈의 용도는 잠시 후에 공개할게요. 자, 지금부터 그러면 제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제기를 만들 때는 제기가 되는 비닐봉지가 먼저 있어야 되겠죠? 두 장만 먼저 할게요. 자, 뒤에 밑에가 막 이렇게 막혀져 있다면 여기는 가위로 잘라줄 거예요. 자, 잘라볼게요. 자른 다음에 이렇게 직사각형이 된 다음에 반을 딱 접어서 여기다가 무게중심을 잡아줄 수 있는 동전, 선생님은 오백 원짜리랑 백 원짜리 두 개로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돌돌돌 말아줍니다. 돌멩이나 다른 무게중심을 잡아줄 수 있는 추로 해도 돼요. 대신에 펴야 되니까 딱 너무 딱딱한 거는 아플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됐나요? 되게 쉽죠? 그 다음에 이제 동전이 잘 고정될 수 있도록 고무밴드로 말아줄게요. 자, 자, 됐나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제기가 될 수 있도록 나풀나풀 가위로 해서 발라줄 거예요. 자, 조금씩 너무 찢어지지 않도록 조심조심. 음. 하나 해서 펼쳐줄 거예요. 자, 또 한쪽 다 잘랐으면 한쪽도 자를게요. 끝까지 다 찢어지지 않도록.
음. 이렇게 펼쳐주면 어때요? 제기가 됐나요? 자, 이제 제기가 다 만들어져 있으면 이제 이거로 선생님이 아까 이름이 바보제기라고 했잖아요. 누구나 찰 수 있는 제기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아까 준비했던 나뭇가지, 막끈, 자, 끈을 제기에 묶어주세요. 자, 꼭 묶어준 다음에 적당한 길이로 어, 서서 잡고 찰 수 있도록 내 키에 맞춰서 적당히 나뭇가지에 묶어주세요. 짜잔! 자, 제기까지 완성됐어요. 잠시 후에 우리 한번 제기 놀이 한번 해봐요. 아, 안녕하세요. 선생님, 아까 우리 친구들 제기 만들었죠. 그래서 누구나 우리 어린 친구들, 엄마, 아빠 다 같이 찰 수 있도록 막대기와 줄을 이용해서 제기를 잡고 찰 거예요. 그러면 제기가 절대 떨어지지 않겠죠. 자, 집에서 만든 이 비닐 제기를 이용해도 되고요. 이제 시중에 가면 마트나 문방구에 이렇게 파는 제기도 있어요. 그래서 끈만 준비하면 되겠죠. 끈하고 뭐 나무젓가락도 괜찮아요. 막대기 자 이용해서 한번 제기차기 해볼게요. 자, 앞으로도 차고요. 옆으로도 차고요. 이렇게 하면 밑에 쿵쿵거리지 않고 층간소음도 없이 집중도 잘 되고요. 다리의 힘이 특히나 여기 무릎에 고관절이라고 하는 것이 엄청 튼튼해지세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추운 겨울에도 집에서 열심히 운동하고 재밌는 놀이 할 수 있겠죠. 잘 되시나요, 선생님?
네, 잘 되고 있어요.
네. <laughs> 네, 안녕, 우리 친구들.
아, 너무 재밌어요. 아,
어, 열심히 운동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